통행료를 내야만 지나갈 수 있는 유료 도로가 전국에서 가장 많은 곳이 바로 부산입니다. 민간 사업자가 건설과 운영을 맡아서 시 예산을 아낄 수 있다는 게 이 민자 도로를 짓는 가장 큰 이유인데요. 자, 그렇다면 그동안 이들 민자 사업자에게 지급한 시 예산은 얼마일까요? 저희 부산 엠비씨가 자료를 확보해서 분석한 결과 일부 도로는 이미 건설비보다 더 많은 예산이 지급된 걸로 확인됐습니다.
부산 동구와 사상구를 잇는 백양터널과 수정산 터널, 북항을 가로지르는 부산항대교와 을숙도대교, 거가대교, 산성, 천마터널까지 총 길이 삼십 점 삼 킬로미터의 이들 일곱 개의 도로는 모두 민자 유료도로입니다. 공공재인 도로를 민간 자본이 돈 들여 짓는 대신 최장 사십 년간 통행료를 받아 투자금을 회수하는 구조인데, 부산시로서는 건설과 운영에 드는 예산을 아낄 수 있다는 장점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민자도로 운영사들은 통행료 외에도 재정지원금이라는 이름으로 세금까지 받아가고 있습니다. 결국 예산 효율화라는 민자사업 취지 자체가 훼손되고 있는 겁니다. 통행료 외에 이들 민자사업자가 시 예산으로 받아간 재정지원금은 얼마나 될까? 정확한 비교를 위해 소비자 물가지수를 활용해 이들이 받아간 재정지원금의 가치를 도로 공사가 시작될 당시로 환산해봤습니다. 앞으로 이 년 뒤면 민자 운영이 끝나는 수정산 터널. 구십칠 년 터널 건설 당시 민간 자본 칠백칠십이억 원이 투입됐는데 도로 개통 이후 이십 년간 지급된 재정지원금 전체를 구십칠 년도 물가 기준으로 환산해봤더니 천사십삼억 원이나 됐습니다. 오히려 공사비보다 이백칠십억 원가량 많습니다. 백양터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해까지 지급된 재정지원금을 도로 건설 당시 기준으로 환산했더니 사백사십사억 원, 공사비 팔백구십삼억 원의 절반 수준입니다. 을숙도대교는 공사비의 십일 점 팔 퍼센트, 부산항대교는 십삼 점 구 퍼센트, 거가대교도 십육 점 삼 퍼센트 규모로 재정지원금이 지급되는데 이 도로들의 민자 운영기간이 아직 최장 이십육 년이나 남아있어 재정지원금 지급 규모는 앞으로 계속 증가할 걸로 보입니다. 재정지원금엔 기본 수입을 메워주는 최소 운영 수입 보장 외에도 통행료 미인상과 출퇴근, 명절 통행료 감면에 따른 보전 등 각종 지원 항목들이 포함돼 있습니다.
실시 협약서에 의해서 결정되는 부분인데 민간 사업자가 손해를 보지 않는 구조로 짜여져 있지 않은지 면밀히 검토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부산시가 지난해까지 이들 일곱 개 민자도로 사업자에게 지급한 재정지원금은 모두 육천억 원.
통행료만으로 민자도로 운영이 가능해 세금을 아낄 거라 생각하지만 올해 역시 지난해보다 육십이억 원 늘어난 팔백사십억 원을 민간 사업자에게 지급해야 합니다.